그래서 저는 지금 그냥 이 악물고 그래도 끝까지 모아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이런 선택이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보면 제가 이십삼 년도에 이더리움 샀던 것처럼 당시에 바로 뭔가 반응이 나오지 않아요. 그래도 시간을 가지고 꾸준히 기다리면 저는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투자는 마인드가 전부다. 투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은 구만 천구백육십팔 달러에 현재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특별히 가격 변동도 없고 굉장히 좀 지루한 시간을 좀 보내고 있는데, 어, 제가 오늘 영상은 비트코인 적립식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이 솔직히 재밌을 거라고 저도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루할 수도 있고 약간 답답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하지만 지금 이 영상은 지금 당장 돈을 벌고 싶은 분들 말고 끝까지 살아남고 싶은 분들을 위한 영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어, 오늘은 비트코인 적립식, 그 중에서도 제일 힘든 순간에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이걸 계속해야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오늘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적립식이 가장 힘들 때가 언제일까요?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적립식은 폭락할 때가 제일 힘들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어, 하지만 진짜 힘든 순간은 폭락이 아닙니다. 진짜 지옥은 아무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때, 그때가 가장 힘들다고 생각하고, 가격은 오르지도 않고 내리지도 않고 뉴스는 조용하고 사람들은 관심이 없고 차트는 그냥 옆으로 기어갑니다. 이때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이게 맞나? 차라리 다른 걸 살까? 적립식은, 어, 손실이 아니라 의심이 시작되는 순간 가장 고통. 그래서 이런 시간을 저는 이겨내야지 살아남는다고 생각하는데, 어, 사람들이 왜 이 구간에서 다 포기하냐면, 대부분 사람들은 보상을 기준으로 움직이거든요. 어, 문제는 적립식에는 즉각적인 보상이 거의 없습니다. 트레이딩은 손실이 나도 약간 긴장감이라도 있는데 급등주는 약간 희망이라도 주잖아요. 근데 하지만 적립식은 아무런 감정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뇌가 이렇게 얘기하죠. 이건 의미 없는 행동이다, 뭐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아마. 하지만 여기서 하나 분명히 해야 될 게 있어요. 의미 없는 행동과 보상이 늦게 오는 행동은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이 차이를 끝까지 버티지 못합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어, 적립식은 투자가 아니라 이 마인드를 바꾸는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어, 비트코인 적립식을 투자라고 생각하면 백 퍼센트 흔들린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거는 투자가 아니라 마인드라고 생각하는데, 가격이 움직이지 않아도, 그리고 뉴스가 없어도, 주변에 아무도 안 해도 계속 할 수 있는지, 어, 이거를 이제 이런 마인드를 저는, 어, 세팅하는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하는데, 어, 적립식은 이제 수익률을 키우는 게 아니라 사람을 바꾸는 시스템이거든요. 여기서 살아남는 사람만 나중에 상승장을 전 온전히 누릴 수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crypto 시장에 영향을 주는 거시경제가 굉장히 많은데 솔직히 저는 다 의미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거시경제를 안 봐도 되는 이유가 어, 솔직히 얘기할게요. 제가 적립식을 이제 적립식 투자를 하면서 이 거시경제에 신경을 쓰는 순간 이미 적립식에 대한 본질에서 저는 벗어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거시경제는 진입 타이밍을 재는 사람들의 영역이라고 생각해요. 적립식은 진입 타이밍을 포기한 전략이에요. 그래서 적립식은 그냥 꾸준히 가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 저점을 잡는 타이밍 이런 걸 포기했기 때문에 스트레스는 줄고 실수를 줄이는 겁니다. 매일 꾸준히 모아가는 거죠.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하려고 하면 사람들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어 저는 방송할 때마다 말씀드렸는데 마켓 타이밍을 못 잡아요. 저점을 못 잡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떨어질지도 모르고 얼마나 올라갈지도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그냥 지금부터 계속 사는 겁니다. 그리고 의미 있게 하락을 한다면 그때는 더 추가적으로 더 시드를 투입해서 더 매수할 생각입니다. 적립식에 저는 진짜 보상은 수익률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끝까지 남아있는 사람이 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 솔직히 제가 지금 비트코인이 구만 천 달러지만 예전에 제가 이십삼 년도에 이더리움 매수할 때 지금 그 생각이 굉장히 많이 나거든요. 분위기가 굉장히 비슷했던 것 같아요. 지금이랑. 예, 아무 말도 없어요. 원래 이렇게 아무 말이 없을 때 어, 저는 매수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이번에 이십육 년도에 저는 어, 비트코인이 전고점을 뛰어넘고 어, 이더리움도 엄청나게 많은 폭등을 해줄 것이고 알트코인들도 엄청난 상승을 할 거지만 저는 비트코인을 그냥 꾸준히 모아갈 겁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알트코인 가지고 계신 분이 꽤 많을 텐데, 저는 알트코인, 비트코인을 모아가고 있지만 알트코인 이번 이십육 년도에 저는 반드시 회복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어, 제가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어, 이렇게 관심이, 대중들의 관심이 없어지는 게 진짜 피부로 느껴지고, 어, 제 영상 조회수라든지 뭐 멤버십을 탈퇴하시는 분, 뭐 여러 가지 지표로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어, 코인 유튜버들의 그런 뭐 조회수 하락이나 전반적으로 이런 게 많이 느껴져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유튜브 하기 전에는 몰랐는데 이십삼 년도에는 이렇게까지는 몰랐어요. 근데 지금이 예전 마치 이십삼 년도 거의 투심이랑 거의 똑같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는 어떤 선택을 하는지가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 어, 여기서 뭐 거시경제 보면서 뭐 마켓 타이밍을 잡거나, 물론 뭐 단타로 하시는 분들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저는 투자 방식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저는 비트코인은 그냥 계속 적립, 적립식으로 가는 거고, 제가 가진 알트코인들은 이제 상승을 하게 되면 언제든지 매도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시장에 살아남는 게 일 번이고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어, 솔직히 crypto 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 게 저는 어, 살아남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굉장히 힘든 분이 많고 시드가 없는 분이 꽤 많을 거예요. 대부분 다 돈이 없죠. 근데 저도 시드가 없어요. 근데 어, 월급 받는 돈으로 일부를 계속 비트코인을 매수할 겁니다. 돈이 없지만 돈이 없다고 포기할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그냥 이 악물고 그래도 끝까지 모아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이런 선택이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보면 제가 이십삼 년도에 이더리움 샀던 것처럼 당시에 바로 뭔가 반응이 나오지 않아요. 그래도 시간을 가지고 꾸준히 기다리면 저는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좀 올바른 투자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급하게 빠른 돈을 벌려고 하면 결국에는 돈을 다 잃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진짜 빨리 부자가 되는 방법은 역설적으로 천천히 부자가 되는 방법을 선택하는 게 가장 빠르게 부자가 되는 방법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아직까지 이 crypto 시장에 남아 계신 분이라면 절대 희망을 잃지 마시고 이십육 년도에는 반드시 다들 어, 좋은 수익 나셨으면 좋겠고, 어, crypto 시장에서 그래도 저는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은 비트코인을 꼭 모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영상은 꽤 할 말은 더 많지만 오늘 영상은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멤버십 가입은 항상 감사드립니다. 자, 비트코인은 사이클이다. 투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